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또 비 소식이 있긴 한데 뭐 아직까지는 노지 다육이들 비물 먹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기온이 아직까지 많이 내려가지도 않았거든요. 근데 사실 약을 좀 쳐서 조금 더 있다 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은 들지만 뭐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니까 이대로 좀 견뎌 볼 거예요. 저는 아직까지 월동 <laughs> 준비도 안 하고 이렇게 느긋하게 있는 게 맞는가 싶긴 한데 당체 올해는 뭐 가을도 없고 따뜻하고 해서 이렇게 좀 손 놓고 있는 편이거든요. 근데 진짜 갑자기 추워질 수도 있으니까 슬금슬금 준비는 해야 됩니다. 비닐은 좀 만들어 놓고 바닥 까는 거는 좀 더 있다가 깔아 볼까 해요. 오늘도 이제 잠시 또 해가 났다가 들어갔다가, 대부분 지금 해가 너무 부족하다고 한데 마찬가지죠. 저 노지 다육이도 진짜 해가 많이 부족한 그런 상태거든요. 그래도 저희 집 다육이들이 올 여름에도 그렇고 많이 웃자라지는 않았어요. 그죠? 작년에 비하면 올해는 웃자란 것도 아니네. 왜냐면 작년에는 비가 엄청 왔는데 그냥 거의 다 뭐 비물을 먹였고, 올해는 봄부터 시작해 가지고 비가 계속 와가지고 여름에는 뭐 쫄쫄쫄쫄 굶겨놨더니 웃자람은 좀 덜한 것 같아요. 확실히 물을 좀 덜 주면 덜 웃자랍니다. 추비반이 예뻐졌다고 매일 보여드리죠. 하루하루 다르게 더 예뻐지고 있어요. 아이고, 통통하니 예쁘죠. 이 쌩얼이 통통하니 너무 예뻐요. 여기 보세요. 이것도 얼굴을 풀면서 저런 모습을 가지고 있고 라인을 싹 타고 있는 추비반인데, 사실 진짜 볼 때마다 분을 옮겨야 하는데 이게 너무 자리를 잘 잡고 있어서 못하고 있는데 뭐 이 상태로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죠? 겨울을 견뎌보고 이제 또 봄에 딱 앉혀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철화가 되기 때문에 이게 여기 이제 또 옆으로 막 처지거든요. 그 백화라 철화처럼 옆으로 막 처지면 그때 또 수영자기가 좀 곤란하긴 한데, 여기 고민이네. 좀 더 있어 보고 안으로 넣고, 지금 뭐 불을 안 떼고 하니까네 조금 더 있다가 딱 옆에 타원형에 살짝 앉혀주든지 그렇게 할게요. 예쁩니다. 예뻐 예뻐. 완전히 통통구리 예뻐지고 있는 추비반이 철하고, 그리고 단을 좀 높여서 이제 해가 좀 많이 짧아지다 보니 여기는 벌써 다 지나갔거든요. 이제 여기도 한 2시쯤 되면 여기 싹 지나가고 여기 조금 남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뒤쪽에 큰 아이들을 놓고 하다 보니까 앞쪽에 아이들이 해를 좀 많이 못 보고 그늘져 있어서 조금 화분을 밑에 받쳐 가지고 <laughs> 올렸어요. 앙코로 물들면 예쁜데 숨어 있어 가지고 해가 안 보이더라, 못 보더라고. 그래서 이것도 한 단 딱 높였는데 이걸 높이다 보니까 옆에 것도 높이고 싶고 그런 생각이 자꾸 들죠. 라우톱도 저기 멀로 때문에 쏙 숨어 있어서 좀 높이고, 앙코르도 살짝 높여놨습니다. 크리스피 뷰티는 뭐 높이고 싶은데 일단 저것도 좀 생각해 볼게요. 여기 해가 있길래 여기 딱 높여놨습니다. 앙코르, 앙코르, 앙코르. 아, 제 앙코르 보고 예쁘다고 많이 품었다 하는데 진짜 요거 더디네, 더뎌. 그렇지만 너무너무 예쁘네요. 완전 이거는 돌덩이에요. 완전 진짜 꼼짝도 안 하는 돌덩이 소리 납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 짜그락 짜그락 소리 나고 있는 앵커르. 이제 조금 단을 높여놨으니 이 녀석들도 물이 들겠죠. 뒤쪽에는 작은 아이들이 있는데 앞쪽에 아이들을 위주로 쫙 보다 보니까 뒤쪽에 아이들을 잘 못 보잖아요. 근데 쪼꼬미들이 저도 제법 있어요. 보면은 뭐 오래된 아이들이죠. 쪼꼬미는 사실 좀 많이 오래된 아이입니다. 요거는 원종 팅크벨. 원종 팅크벨은 얼굴이 이렇게 커요. 근데 이제 물이 싹 들어있더라고. 요거는 원종 팅크벨이고, 요거 그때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이야 세상에 그랬던 라즈베리 아이스. 라즈베리 아이스는 아직 초록초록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블루, 원종 블루예요. 원종 블루. 요거는 라즈베리 아이스고. 그리고 이게 너무 예뻐져가지고 깜짝 놀랐네. 너무너무 예쁜 거지. 대품 무너지고 조금이 남았는데 우째 예쁘겠노. 바닐라 비스. 와 세상에. 안쪽에 보세요. 이렇게 이게 작아서 그렇지 엄청 대품이 무너져서 요만큼 남은 거거든요. 오래됐어요. 한 4년 됐나? 그래서 그런지 아가 물이 엄청 곱게 들어있더라고. 아유 예쁘다. 에이, 대품이었으면 더 예뻤겠다 하는 생각을 살짝 해보면서 요걸 한참 쳐다봤습니다. 그리고 이보세요. 로사로아 물 많이 들어왔죠. 이 녀석 은근히 빠르네. 싹싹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잎장 뒤로 완전 물을 쏙쏙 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와, 이게 올해에는 제가 사실 물드는 모습을 못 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물이 싹 들기 시작하니까 빠르네. 앞쪽에는 보세요. 벌써 빨간색이 제법 올라왔고, 여기는 거의 초록색이었는데 여기도 중간중간 불긋불긋 물이 들고 있습니다. 아, 여기 너무 예쁘잖아. 로사로아 진짜 물 딱 올라오면 깜짝 놀랄 만큼 예쁘죠. 그래서 로사로아를 많이 좋아들 하십니다. 근데 이것도 저쪽에 놔두면 물이 좀 더 들겠죠. 해가 좀 많으니까. 근데 이제 그렇게 놔두면 이 잎장이 좀 많이 지저분한 잎장들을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싹 지나가게 장수에 딱 놔두고 은근히 물들이고 있는 로사로아입니다. 예쁘다 예뻐. 많이 예뻐졌다 진짜. 다음 주에인가 일주일 뒤 얘는 또 10도 이하로 막 쭉쭉 내려가더라고요. 그때 되면 이 아이가 훨씬 물을 확 올릴 것 같은 느낌이 싹 듭니다. 예뻐서 이제 자꾸 보게 되겠죠 이제. 그리고 여기 <laughs> 화이트 스노우 이거 목대 나갔잖아요. 요 굵은 목대였는데 위에 쫓겨난 게 달려가지고 탁 나간 거 그냥 잘라서 옆에다 탁 꽂아 놨습니다. 뭐 이사 갈 때까지는 여기다 있어야죠. 화이트 스노우 이것도 예쁜데 저희 집에서는 그 예쁜 모습을 한 번도 못 본다는 거. 이것도 외두에서 이렇게 얼굴을 분재한 거예요. 요 분재한 거를 제가 손대가 이렇게 됐잖아. 안 그랬으면 사두가 딱 됐을 낀데 손을 딱 대가지고 요렇게 요 모양 요 꼴로 <laughs> 만들어 놨습니다. <laughs> 그리고 요 아이는 임브리카타. 아, 제가 임브리카타 좋아해요. 임브리카타도 뭐라고 표현을 할지는 제가 표현력이 좀 부족하죠. 뭐라고 표현해야 되냐면 은은한 매력? 물듦이 아주 은은하게 매력적이게 물이 들더라고. 임브리카타도 목대 자체는 저렇게 꿀복지입니다. 이것도 한 몸은 아니에요. 이제 협식시켜놓은 아이인데 이렇게 예쁘게 물 들어가고 있고, 저기 자구 많이 컸네. 안 클 줄 알았던 자구가 저기 뻗어이 저렇게 큽니다. 해를 너무 많이 받는 자구가 입장이 다 말랐어요. 임브리카타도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제 멘도사는 저 자리를 너무 많이 잡아서 저쪽으로 좀 빼볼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거 조금 더 달고 볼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저거는 저기 해가 좀 머무는 장소 있죠? 그쪽으로 한번 데려가 보려고. 그리고 이 녀석 아이들 다 봤는데 제가 그때 흑사금을 또 한번 딱 빠뜨렸죠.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찔렸다. 창 손톱에. 이거는 흑사금 앞전에는 좀 성장하면서 물을 쏙 뺀 모습이었는데 이것도 이렇게 잎장 뒤로 진하게 핏줄처럼 물이 들고 있거든요. 저희 집 흑사금 보고 조금 할 때 같이 처음 들어왔을 때 모습 보다가 와 많이 컸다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이런 것은 진짜 빗물 먹으면 잘 큽니다. 많이 많이 커요. 지금은 얼굴이 큼닥하니까 이 모습 보고 이제 또 겨울 끝자락쯤에 제가 여기 몇 개만 다 꼬집기를 하면 더 풍성한 모습 볼 수 있으니까 그때 또 꼬집기 해가지고 풍성풍성 그렇게 만들어 볼게요. <laughs> 꼬집기 하는 거 참 좋아하죠. 그리고 요거는 흑사금이고 요거는 흑법사입니다. 흑법사. 요거는 흑법사. 이거는 로즈 흑법사. 조금 여기 흑법사다. 여기 로즈 흑법사인가 모르겠다. 뭐 똑같이 생겼네. 어떤 법사는 <laughs> 법사다. 까만 법사입니다. 얘도 풍성해졌죠. 여기 꼬집기 했던 아이들 한번 보세요. 제법 얼굴이 많이 컸잖아요. 이거는 외두 하나만 딱 있는데 꼬집기 한 아이들이거든요. 이제 많이 얼굴이 큼닥하게 컸네요. 이제 겨울 지나고 나면 더 많이 키워가지고 더 풍성한 모습 또 자꾸자꾸 이런 거는 좀 꼬집기 해가지고 풍성하게 보는 그 재미도 있으니까 꼬집기도 한번 해보세요. 아이고 예쁘잖아. 부스러기가 얼마 전에 봐서 안 볼래 했더니 와, 요 녀석 진짜 은근 매력있네.
횟수가 오래돼서 그러나? 은근 은근 매력있죠. 오, 여보세요. 안에 맑게 탁 물들어있는. 오, 예쁘다. 구슬얼기도 요렇게 이제 맑고 예쁘게 물들어가는 모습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몇 년 만이고. 내가 몇 년 만에 이런 모습을 보이는가. 진짜 예뻐졌다. 예뻐요. 엄청 예쁩니다. 실물이 더 예쁜 구슬얼기. 이렇게 안에는 살짝 수줍은 듯한 핑크에 더 안쪽은 더 맑은 색감을 내고 있는 구슬얼기. 아유, 진짜 예쁘네. 오늘 보니까 특히 더 예쁜 것 같아. <laughs> 혼자 생각인가? 그리고 초록초록이었던 부케 있죠. 부케가 요렇게 됐네요. 부케 물이 확 올랐네. 라인을 잘 타고 있습니다. 진짜 이쪽이 한 2시간 정도만 해가 탁 더 들어와 주는 장소라면은 이 아이들이 물듦이 확 바뀔 것 같은데 아쉽긴 하다. 한여름에는 많은데 여기 지금 가을 되니까 해도 짧고 해도 많이 안 보여주고 그래서 그래도 요 녀석 나름 선전했네요. 엄청 앞전에 볼 때는 많이, 많이 초록이었는데 그 당시에 이렇게 물 싹 들이고 있는 부케입니다. 하엽을 정리한다고 한다고 해도 또 생기죠. 근데 이제 비물 먹이고 막 또 제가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도 하엽이 보이면 막 떼잖아요. <laughs> 산만하죠. 산만. 산만 그 자체. 그래 놓으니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눈에 띄면 다 가만히 못 놔두거든요. 살짝 지려고 하는 것도 떼는 편이어 가지고 산만하게 타협되고 이런 모습까지 다 보여드리네. 요거는 부케라는 아이가 이렇게 예뻐지고 있어요. 에오니엄스 가이드도 많이 그때 제가 비물 듬뿍 먹고 나서 뭐 얼굴이 많이 컸는지 막 큰 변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 보세요. 얼굴이 보여요. 그때는 이 얼굴이 <laughs> 안 보였잖아요. 점처럼 붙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얼굴이 보입니다. 아, 나도 얼굴이다 이러면서 이렇게 다 보이기 시작하네. 많이 잘 크고 있는 상태예요. 초록초록한 모습이 지금 성장을 잘하고 있는 거거든요. 군데군데 제법 큰 얼굴도 이렇게 보이더라고. 캐시미어처럼 예쁘죠. 저는 이제 얼굴이 좀 많이 더 빵빵빵빵빵 터져가지고 얼굴이 한 요 정도만 딱 커도 중간중간 쌩얼이 팍 있는 모습이 예쁠 텐데 너무 잔잔하니까 이게 사실 조금 무섭더라고요. 보세요. 보이지도 않는 얼굴들이 이 막 어마어마하게 달려있는 이 모습 무섭던데 조금 많이 깨어났어요. <laughs> 깨어나서 다행이다. <laughs> 그래도 비물 그만큼 먹었으니 뭐 지가 깨어나겠지만 깨어나겠나, 그죠? 많이 많이 깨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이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네오니아라는 아이예요. 네오니아. 제가 이제 이 완전히 얼굴 키워가지고 초록색일 때 이 아이가 물들면 엄청 예쁘다고 말씀드렸죠. 오렌지색으로 싹 물들었는데 이게 조금 더 진해지면 여기가 라인이 진해지거든요. 오렌지색 형광으로 탁 라인을 그리는 아이인데 여기 저 앞에 있다가 박하장이 여기 있었고, 요 아이가 박하장 있던 자리에 있었는데, 아유 너무 입장이 막 이래서 제가 이쪽 자리를 바꿨어요. 이제 두 개를 바꿔놨는데 같은 장소에 있었는데 이 얼빵이는 오렌지색으로 물이 들었는데 요 두 개는 뭐 그대로네. 뿌리가 안 좋나? 뭐 그대로 있습니다. 이게 또 뭐 너무 이렇게 많이 웃자랐잖아요. 이것도 여름 내내 빗물 먹였던 그 아이라서 웃자라 있는 모습인데, 이거를 뭐 어떻게 좀 내려 심으려고 했는데 자꾸 여기 목대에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으니 내려 심지도 못하고 어떻게 지금 수형이 난감한 수형으로 이렇게 버티게 하고 있는 아이예요. 조금 더 기다려 보고 자꾸 여기 좀 다 올라온다 하면 그죠, 나쁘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수형을 잡지도 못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저기 보세요. 목대마다 다 이제 자구를 올리고 있는 상태여 가지고 이렇게 그냥 방치해 놨다가 자구 올라오면 그때 딱 해주죠. 와, 색깔 진하게 잘 들었네. 그리고 여기 또 방치가 또 있어요. 여기는 좀 아프거나 이런 방치하는 <laughs> 아이가 있는 장소거든요. 이제 여기 또 해가 거의 없으니까. 요거는 프릴수염. 프릴수염 완전히 와 그때 예뻐가지고 막 했는데 이 아이도 엉망진창이 된 거 뭐 몇 개 뽑아 버리고 이제 그래도 또 두 개가 남아서 여기 방치 수준인데, 저기 뒤에 목대가 좀 제법 컸고 아이도 목대 자꾸 자구를 달고 있어가 수형을 못 잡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근데 이제 아래 잎장 많이 떼줬거든요. 와, 이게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한번 떼볼까? 이렇게 크고 두꺼운데 막 지저분하니까 제가 그걸 더 못 보겠어서 엄마야 뒤에도 자구가 달렸나? 그래서 떼줬더니 저렇게 자구를 달았어요. 이제 조그만 얼굴만 남겨놓을 겁니다. 이렇게 남겨놓고 있다가 와이드들 다져지는 모습을 딱 보면 훨씬 예쁘니까 아유 못 본다. 진짜 이걸 못 보겠었어 문제지. 이렇게 해서 이걸 조금씩 줄여가면서 새 잎장 받고 있는 프릴수연이고, 이거는 네오니아입니다. 네오니아가 한골 탈퇴했네. 그죠? 네오니아가 한골 탈퇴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보세요. 여기가 지금 요양하는 데라고 했죠. 요양이라기보단 방치. 이게 미셸로사예요. 얼굴 엄청 키워가지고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막 했던 아이가 올여름에 후다닥 다 떠나는 거, 그것도 바닥에 딱 내려놨다가 빗물 다 먹여가지고 아 잎장이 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나더라고요. 그래서 올려놨더니 세상에 이런 색감을 딱 물들이고 있다. 예쁘죠? 얼굴 다 잎장 다 떨구고 이래 물들으니 더 안타깝지. 이게 얼굴이 좀 컸으면 얼마나 예뻤겠노. 근데 이러고 있는 잎장 <laughs> 제가 뗐어요. 사실은 제가 다 더러운 잎장 다 떼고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근데 진짜 물이 너무 예쁘게 들었더라고. 그래서 바닥에 있는 거 아유 언니도 살려는가 보다 하고 요 위에 좀 올려놨거든요. 아 그래서 요거는 좀 흙갈이를 좀 해줘야 되겠죠. 흙갈이 조금 해가지고 여기도 좀 더 관리를 해볼게요.
그리고 얘는 원종 모닝라이트입니다. 자구 보세요. 얼마나 달았는지. 요 작은 분에 있는 아이가 자구를 엄청 달았잖아요. <laughs> 이게 진짜 저희 집은 제가 좀 정리를 하고 보내고 싶어도 이 이제 다 무너져가 버리려고 내려놓으면 이렇게 자구 달고 잎장 떼놓으면 또 달고 이러니까 버리지도 못하고 이렇게 이제 부위 안고 갑니다. <laughs> 원종 모닝라이트 자구가 도대체 몇 개고 이 녀석도 죽을 고비를 몇 번이나 해가지고 이렇게 좀 많이 달았어요. 우와, 세상에. 앞에만 봤는데 뒤에는 더하네. 이쪽에 볼까요? 여보세요. 빈틈없이 자구 달고 있죠. 예쁘잖아. 근데 이걸 버릴 수 있나? 또 잘 키워봐야죠. 제가 그래서 이거는 못 버립니다. 잇꽂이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엄마나 세상에. 버리려고 이제 막 하엽대서 모아놨던데 통 비우려고 딱 보면 아가를 쏙 내고 있어서 또 <laughs> 그거 좀 주워다가 꽂아놓고, 아유 이게 또 살았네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 좀 비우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저는 사실 그러니까 훅 떠나는 거 빼고는 잘 못 비웁니다. 앵여리 뭐가 훅 떠나고 이런 거 빼고는 딱 잘 버리지도 못하고 이렇게 부위 안고 삽니다. 그죠? 예쁘지 뭐 원종 모닝라이트가 자고 요마이 달았는데, 그죠? 오늘도 한 바퀴 돌면서 아이들 소식 전하는데 그래도 제법 물이 들어가는 모습을 딱 보니까 좋습니다. 날씨가 뭐 추워야 된다 하는데 저는 딱 좋아요. 딱 좋아요. 뭐 더워도 좋고 좀 덜 추우니까 저는 지금 노지 생활하는데 아직까지 좀 마음의 여유가 있고 딱 좋으네요. 물이 좀 덜 들어도 계속 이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욕심을 또 이런 욕심을 가지면 안 되는데 욕심 부려가면서 또 이렇게 다육생활 합니다. 오늘 소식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우와, 이거는 아드리안이에요. 세상에. 이렇게 볼 수 있나? 아드리안.